중소기업 성장 로드맵. 오늘은 30년 업력의 기술 기반의 제조업 개인기업인데 분사 창업이라는 스핀오프 솔루션을 통해서 무상자금 5억과 정책자금 30억, 절세 3억 원을 획득한 사례를 오늘은 영상에 담았습니다. 경기 이천의 공공기업은 개인기업이에요. 30년 업력 기술 기반의 제조업인데 자사 브랜드로 농기계 부품과 산업용 부품을 직접 제조하고 있습니다. 직원 25명에 2021년 매출액은 50억 원, 대표자는 65세로 35세 자녀가 근무 중입니다. 이 기업의 전략적인 성장 로드맵을 오늘은 영상에 담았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힘입니다. 오늘의 사례를 통해서 대표님 기업에 과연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를 한번 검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중소기업의 자금 조달은 무상자금과 유상자금이라고 하는 두 가지 트랙으로 구분됩니다. 이런 트랙에 대한 이해가 전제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국가는 정책적으로 설립 7년 이내의 기업에게 국가의 정책적인 힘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R&D 자금은 물론 창업 7년 이내 기업만이 아니라 업력과 상관없이 지원하는 자금이기는 하지만 R&D 자금의 약 30%는 업력 7년 이내의 기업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창업지원 자금은 오로지 7년 이내의 기업에게만 집중되고 있습니다. 융자보증 또한 마찬가지로 7년 이내의 기업에 대부분의 힘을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대표님 기업의 업력이 어떤가에 따라서 국가로부터 무상자금과 유상정책자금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중소기업 단계별로 인증과 지원사업의 전략을 한 표로 담았습니다. 창업지원, 고용지원, R&D 자금, 수출자금, 바우처, 사회적 기업, 정책자금 전반적인 것과 기업의 업력, 최초 창업할 때로부터 3년까지, 5년까지, 7년에 이르기까지 국가의 다양한 인증을 통해서 정책자금과 국가지원사업이 전략적으로 매칭되고 있습니다. 이 공공기업의 전략 로드맵 1.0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65세고 제조업 기업인데 이 기업은 인증과 특허는 이렇습니다. 제반 대부분의 인증을 갖고 있습니다. 연구소 벤처, 이노비즈, 소재부품 장비 전문기업, 뿌리기업까지 인증을 갖고 있고요. 특허 또한 등록 특허, 출원 특허도 있고 디자인 상표까지 갖고 있는 기술 기반의 제조업인데 개인기업이에요. 그러나 이 기업은 현재 여러 가지 과제를 갖고 있습니다. 대표님의 연령이 지금 65세로 장차 가업 승계라고 하는 과제를 갖고 있고요. 이 기업의 자금 조달은 자금 조달과 정부 지원 사업, 절세라고 하는 이런 측면을 갖고 있습니다.
1.0, 로드맵 1.0인데 2.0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본업기업은 그대로 두고 적격 창업이라는 솔루션을 생각해 봤습니다. 그 적격 창업된 기업은 제조업인데 기술 기반의 체계를 구축합니다. 연구소와 특허, 벤처라고 하는 것들을 통해서 기술 기반의 체계를 구축합니다. 두 번째는 각종 유상자금과 무상정책자금을 수혜를 받는 걸 통해서 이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검토했습니다. 국가 지원 사업이라고 하는 무상자금 영역과 유상정책자금은 시설자금은 토지, 건축, 기계자금까지를 망라하고 있습니다. 유상정책자금은 운전자금이고요. 부동산 취득을 통해서 취득세 절세와 그리고 법인세 절세라고 하는 로드맵 2.0을 검토를 했습니다. 세부적으로 본다면 기존의 30년 된 기업에서 아이템을 일부 이전을 합니다. 법인 적격 창업을 합니다. 창업에 대한 제반 조건에 대한 기업의 검토가 있겠고요. 이 기업의 연구소, 특허, 벤처라는 이런 기술 기반의 시스템을 통해서 사업화 자금이라고 하는 창업 지원 자금입니다. 중소벤처부에서 두 번 내지 세 번을 통해서 최소 1억 원에서 5억 원의 창업 지원 사업화 자금을 획득하는 전략을 채택을 합니다. 자금 조달은 유상 정책 자금입니다. 갚아야 될 자금인데 운전자금 1억 원에서 5억 원, 시설 자금은 20억 원에서 30억 원입니다. 국가가 담보로 하고 있습니다. 국가가. R&D 자금은 4번이 총 졸업제까지 적용될 때까지 최소 1억 원에서 5억, 전략적인 상황에 따라서는 10억에서 15억까지도 도출될 수 있습니다. 바우처 자금도 마찬가지로 국가 무상자금입니다. 5천만 원에서 4억 원까지 바우처 무상자금을 갖고 있습니다. 로드맵 2.0을 요약합니다. 첫 번째, 적격 창업 후 제조 기술 기반의 체계를 구축합니다. 연구소, 특허, 벤처를 통해서. 두 번째, 각종 국가 지원 사업인 무상자금을 획득하고 유상정책자금과 부동산 취득할 때 자금 조달과 절세를 합니다. 법인세 절세까지 통해서 이익을 극대화하는 것이 로드맵 2.0입니다. 다음 로드맵 3.0은 그동안 충분한 지원사업 등 혜택을 받은 후에 기업 합병으로 합병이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입니다. 기존 기업과 적격 창업된 기업이 오히려 적격 창업된 기업이 본업 기업을 합병을 합니다. 그래서 세제 혜택과 세제 혜택을 통해서 이익을 극대화하고 창업자를 보상하는 전략이 로드맵 3.0 전략입니다. 세부적인 추진 일정입니다.
3년 동안 첫 해 1, 4분기, 2, 4분기, 4, 4분기 1년과 그리고 3년 동안 기본 전략은 기존 기업과 창업기업을 전체를 자문하고요. 창업기업은 주주구성, 자본금 사이즈, 증자 목적, 사업 목적, 정관, 소재지까지 전반적인 창업을 자문을 합니다. 특허와 인증은 특허는 기술 기반의 지표이기 때문에 특허, 디자인, 상표를 도출해냅니다. 인증도 마찬가지로 연구소, 벤처, 소부장, 그리고 3년이 넘어가면 이노비즈까지 기술 관련한 인증을 획득을 합니다. 자금 조달은 유상자금 조달은 운전자금 1억 원에서 5억 원, 시설자금은 부동산 자금, 건축자금, 기계자금 20억 원에서 30억 원을 도출해냅니다. 무상자금은 사업화자금, 창업지원자금은 사업화자금이에요. 중기부를 통해서 예비창업, 초기창업, 창업도약 패키지를 통해서 5천만 원, 1억 원, 3억을 도출해냅니다. 무상자금이에요. R&D 자금은 총 4번의 졸업제인데 중기부 디딤돌 1억 2천부터 전략형 4억, 팁스 5억, 그리고 4억에 이르기까지 최소 3억 원에서 10억 원도 도출이 가능합니다. 바우처 자금은 수출 바우처가 2천만 원에서 최대 2억까지고요. 제조혁신 바우처 5천만 원, 데이터 바우처가 구매, 가공, AI 바우처, 클라우드까지 해서 최소 2천에서 3억 원 정도가 도출이 가능합니다. 스마트 공장도 최소 5천만 원에서 고도화 자금에 이르기까지, 고용지원도 마찬가지로 20여 종으로 최소 1천만 원에서 1억 원까지를 통해서 전반적인 로드맵과 추진 일정을 만들어냅니다. 기업꿀정보TV는 중소기업 대표님께 법령, 제도, 지원금 등 기업 경영에 직결되는 정보를 기업꿀정보 시리즈로 신속히 제공하고 있습니다. 김창섭 소장의 프로필입니다. 정부지원 사업과 중소기업 인증을 집중적으로 자문하고 있습니다. 지난 10여 년 동안 컨설팅한 이력입니다. 서울, 경기, 인천부터 부산, 울산, 경남에까지 자문한 이력입니다. 지난 10년간 자문했던 이력입니다.
정부지원 사업 기업인증 무료 상담 신청은 아래 설명문을 클릭해 주세요.